자, 예전에 접었던 개구리랑 오늘 새롭게 접어볼 개구리 두 마리가 얼마나 잘 뛰는지 시험해 보겠습니다. 먼저 전에 접었던 개구리. 네, 어느 정도 뛰는군요. 그렇다면 오늘 접어볼 개구리 한번 뛰어보겠습니다. 한 이 미터 정도 뛰네요. 엄청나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네모 아저씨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짜잔, 바로 이 반반개구리 접어볼 건데요. 저번에 접었던 요 반반개구리보다 훨씬 더 잘 뛰는 반반개구리예요. 한 두 배 정도 잘 뛰고요. 그럼 접는 방법 바로 알려드릴게요. 자, 색종이는 한쪽은 흰색이고 한쪽은 녹색인 색종이를 준비해 주시고요. 먼저 색종이를 반으로 접었다가 펴주세요. 그리고 여기 가운데 선까지 한쪽을 가운데에 맞춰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뒤집어서 이번엔 반대쪽을 가운데에 맞춰서 접어주세요. 그럼 이렇게 양쪽이 색깔이 다른 색종이가 되죠. 만약에 색깔을 안 다르게 하면 이런 모양이 돼요. 자, 아무튼 오늘은 반반으로 접을 거니까요. 자, 요 모양에서 요 윗부분을 X자로 접었다가 펴주세요. 윗부분을 X자로 접었다가 펴주시고요. 이번엔 아래쪽도 X자로 접었다가 펴주세요.
자, 그 다음에는 뒤집어서 자, 이 윗부분이 여기 가운데까지 오도록 이렇게 한번 접었다가 펴주세요. 자, 아래쪽도 여기 가운데까지 이렇게 접었다가 펴주시고요. 다시 뒤집어서 자, 이 윗부분을 삼각주머니 모양으로 접어주세요. 양쪽을 이렇게 오므려서 가운데를 벌리고 윗부분을 눌러주면은 이렇게 삼각주머니 모양이 돼요. 자, 아래쪽도 요 양쪽을 이렇게 오므려서 가운데를 눌러주면은 자, 이렇게 위아래가 삼각주머니 모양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여기 이 부분들이 다리가 될 건데 다리 부분을 요 위쪽 끝에 오도록 이렇게 꺾어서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요. 자, 아래쪽 부분은 자, 요 끝이 요 아래쪽 끝에 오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요. 자, 그럼 이렇게 접었죠? 자, 그 다음에는 여기 가운데 쪽에 있는 선이 요 가장자리 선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자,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시고요. 요 아래쪽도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다리를 벌려서 접어주세요. 자, 그 다음에는 뒤집어서 여기 가운데 선에 맞춰서 한쪽을 이렇게 접어주세요. 요 위쪽 선이 요 가운데에 만나도록 접은 거예요. 자, 반대쪽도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접어줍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아래쪽을 위쪽으로 접을 건데요. 여기에 맞춰서 못 접을 거예요. 여기 다리가 걸려 있으니까. 자, 다리 부분이 망가지지 않는 한도에서 최대한 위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. 요걸 이렇게 접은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는 여기 방금 접었던 부분 사이에 이렇게 틈이 있을 거예요. 이렇게 틈이 있죠? 자, 이 틈에다가 요 위에 먼저 접었던 부분들의 요 뾰족한 부분을 요 틈에 끼워 줄 거예요. 뾰족한 부분을 틈에다가 쏙, 반대쪽도 쏙 집어넣어주고 이렇게 눌러주면은 자, 이렇게 해서 개구리의 앞다리, 뒷다리, 머리, 몸통이 생겼는데요. 자, 그 다음에는 점프할 수 있게 이 부분을 한번 계단 접기를 해줄게요. 먼저 여기서부터 이렇게 안쪽으로 접어줍니다. 이 부분을 이렇게 안으로 접어주고요. 그 다음 다시 이 부분이 여기에 만나지 않고 한 요쯤 오도록, 여기 삼각형 끝에쯤 오도록 이렇게 꺾어주면은 짜자잔! 더 잘 뛰는 반반개구리가 완성됐습니다. 자, 이렇게 완성된 새로운 반반개구리는 이 부분이 훨씬 두껍기 때문에 이 튕기는 힘이 강력하고요. 그래서 전에 알려드렸던 개구리보다 훨씬 더 멀리 뛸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 접어보시고요. 재밌게 가지고 놀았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, 저는 다음 시간에 새로운 만들기나 종이접기로 돌아올게요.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